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앉아서 운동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하체 운동 할 건데요. 하체 운동 하기 전에 저희 간단하게 스트레칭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허리 한번 쭉 펴시고 손목 잡고 손목 한번 빙글빙글 돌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으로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손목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오른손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왼손으로 손가락 뒤로 쭉 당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손 거꾸로 해서 뒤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왼손 쭉 뻗으시고 오른손으로 손가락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삥 돌려서 이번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어깨에 손 잡으시고 어깨 한번 빙글빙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손 쭉 펴시고 이번에 크게 크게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자, 이번에 오른손 팔꿈치 쭉 당겨주시고, 자, 시선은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손 빙글 바꿔서 왼쪽 팔꿈치 당겨주시고 시선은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오른손 팔꿈치 머리 뒤로 왼손으로 쭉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놓으시고, 자, 이번에는 목 빙글빙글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오른손 번쩍 들어서 왼쪽 귀 잡고 저희 쭉 늘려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왼손으로 오른쪽 귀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손 깍지 껴서 엄지손가락 턱 아래 두시고, 자, 하늘 바라볼 거예요. 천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깍지 껴서 뒤통수 쭉 누르면서 바닥 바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이번엔 엉덩이 조금 앞으로 나오셔서 오른쪽 발, 발목 돌려줄 거예요. 올리시고, 자, 이번엔 오른쪽 발목을 천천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손으로 무릎을 쭉 눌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손은 무릎, 한 손은 발목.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이번에는 앞으로 나란히, 자, 바닥 짚으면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최대한 바닥을 터치하셔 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대로 반대발 올리시고, 아까랑 똑같이 발목 돌려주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번 더 한 손으로 무릎을 쭉 눌러줘 볼게요. 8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까처럼 한 손은 무릎, 한 손은 발목 내려가 보겠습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이번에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바닥으로 바닥 터치 해보겠습니다. 바닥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오시고 다리는 풀어줄게요. 엉덩이 한 번 더 뒤로 조금만 움직이시고, 자, 허리만 천천히 움직이신 다음에 뒤에 바라보면서 허리 스트레칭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빙글 돌아서 반대쪽으로 허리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돌아오시고 잘하셨습니다. 저희 이제 하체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엉덩이는 최대한 앞으로 나오시고 발바닥은 다 땅바닥에 완전히 붙일 거예요. 자, 발바닥은 땅바닥에 완전히 붙이신 상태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 두 손은 무릎 위로 놔볼게요. 자, 종아리 운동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종아리 운동은 어떻게 하냐면은 저희 발바닥은 다 붙인 상태에서 뒤꿈치만 쭉 떼볼게요. 뒤꿈치만 쭉, 뒤꿈치만 쭉 떼시고, 자, 10번씩 두 번 해볼게요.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쉬었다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자, 준비하시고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본인 다리 주물주물 해주면서 알배기지 않도록 풀어주겠습니다. 주물주물. 반대쪽도 주물주물. 네, 이번에는 뒤에가 아니라 이쪽 앞에 정강이를 저희 한번 운동해 볼게요. 자, 아까처럼 똑같이 발바닥은 땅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이번에는 앞꿈치만 쭉 들어볼게요. 앞꿈치만 쭉, 한 번 더 쭉, 이렇게 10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정강이 탕탕탕 해주시고, 저희가 시간 관계상 한 번씩만 해드릴 건데 시간 나시면은 두 번 반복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동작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첫 번째랑 두 번째 동작 합쳐볼 거예요. 뒤꿈치 들었다가 앞꿈치 드시고, 뒤꿈치 들었다가 앞꿈치 드시고 10번 해볼게요. 준비. 자, 시작. 하나, 앞꿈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를 올려서 주물주물 해줄게요. 주물주물. 자, 마찬가지로 이 동작도 두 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반대쪽도 올리시고 주물주물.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어떤 걸 할 거냐? 허벅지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이번에는 양쪽 의자 옆에 잡으시고, 자, 오른발부터 진행해 볼게요. 오른발 무릎만 살짝 내리시고 살짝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10번 해보겠습니다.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반대발 할게요. 바로 왼발 준비. 바로 반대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마찬가지로 두 번 하시면 좋아요. 두 번 하시길 바랄게요. 자, 통통통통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의자 옆에 잡으실게요. 자, 의자 옆에 잡으시고 이번에는 양발 동시에 쭉 올려보겠습니다. 동시에 쭉. 이거는 복근 운동이에요. 준비. 10번 시작. 하나, 둘, 셋. 이거 많이 힘듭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많이 힘든 운동이에요. 배를 콩콩콩콩 해주시고. 자, 다음 동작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 무릎을 드는 게 아니라 무릎을 쭉 펴줘 볼 거예요. 무릎을 쭉, 쭉 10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한 번 더 콩콩콩 해주실게요. 자, 다음 동작 마지막 동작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저희 마지막 동작은 스쿼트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스쿼트가 무엇이냐? 자, 다리는 살짝 벌리실게요. 본인의 어깨 넓이만큼 벌리신 다음에 자, 발바닥은 다시 한번 땅바닥에 붙이시고 이 상태에서 저희 천천히 쭉 일어나 볼게요. 일어나셨다가 다시 앉으시고 다시 일어나시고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이거를 10번 해보겠습니다. 10번 준비하시고 준비 자, 무릎 아프신 분들은 천천히 일어나셨다가 천천히 앉으시고 하실게요. 무리하지 마시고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다리를 통통통통 두들겨 주실게요. 자, 오늘 했던 동작들 모두 두 번씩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